안녕하세요. 완이TV의 완이에요. 오늘은 아빠와 함께 브롤스타즈를 해볼 거예요. 자, 먼저 브롤스타즈 아이콘을 누르고 들어가면 메인 화면이 나오고요. 자, 요걸 누르면 이렇게 슈퍼셀이 만든 다양한 맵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캐릭터나 brawler 버튼을 누르면 brawler를 고를 수 있는 창이 나와요. 저는 지금 얘를 여기 스타로드에서 잠금에 짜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맵을 총 5개나 만들 수 있답니다. 오늘은 아빠와 함께 듀오 showdown을 해볼 거예요. 듀오 showdown이 뭐냐면, 자, 솔로 showdown, showdown이 3개가 있는데, showdown 중에서 솔로 showdown은 말 그대로 혼자, 듀오 showdown은 2명, 트리오 showdown은 3명, 이렇게 팀을 지어서 플레이를 하는 게임이에요. 자, 그러면은 아빠를 이제 친추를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아빠를 초대해주고, 오, 됐다. 아, 잠깐만, 잘못 눌렀다. Brawler 제한. Brawler가 뭐가 있는지 볼까?
완이는 뭘로 할 건가요?
저는 추천해 줄라 하다가.
그러면 아빠는 완이한테 에드거를 추천해 주겠습니다.
예?
그러면 아빠는
뜨거.
아빠는 누구 할까요? MG요?
예.
아빠 MG 없는데?
헐. 아무튼 그러면은 예.
그럼 저는 제시로 한번 해볼게요.
자, 가보.
시작해볼까요?
으짜고.
준비하시죠.
네.
공격적으로 하실 건가요?
우리는 여기 있어요. 아니요, 첫 판은 원래 공격적으로 하면 망한다는
저쪽에 다이노랑, 우! 둘 다 투척이에요.
했어요. 둘 다 투척? 다이너군 일단. 저것은 그롬인가? 그롬 같은데 너무 아프다. 나 한 대 맞아서 죽는다. 알겠어. 궁을 장전을 해서
어?
발사를. 안 돼!
벌써 죽었다니.
지금은 후진해야겠군. 안 돼, 안 돼, 안 돼!
좀만 버텨요.
버텼다.
오, 다행히. 다행히 살아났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하시죠.
오, 나왔군. 궁이 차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지금이, 아이,
도망이 있었습니다. <laughs> 저기 보시면 지금 아빠가 수난시대를 겪고 있는 것이 작지만 좀 보일 것입니다.
안 돼요. 빨리 하세요.
오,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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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그렇지, 오지마, 그렇지, 오지마, 그렇지, 오지마.
가젯, 가젯, 가젯. 가젯을 좀 쓰세요.
한숨 돌리지 않았네.
아니, 가젯을 좀 쓰고.
아슬아슬하게 세이프했습니다.
아, 빨리 해요.
안 돼, 뭐야, 여기 독구름이었네? 피를 채우다가 그렇지. 안 돼! 이쪽으로 오지 마!
아, 4등이네요.
결국엔 4위를 하고 말았습니다.
와니님은 에드거 하지 마시죠.
예. 그렇게 하도록.
아빠도 잘한 건 아니지만
으아!
아빠는 이번에 니타를 하겠습니다. 1등을 한번 해보죠.
자, 그렇다면 저는
누가 자신 있나요?
미스틱 플라워.
네?
미플은 뭐 어떻게 안 될까요?
뭘 어떻게 안 돼요?
잘할 수 있을 것 같냐고요?
한번 해보시죠.
미플.
가젯을 하나 사야 되나?
<laughs> 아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리플을 한번 해보고 결정을 해보죠. Let's go!
이번에 1등을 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여러분 1등을 할 수 있게 응원 해주세요. 댓글로 응원.
잘해야 응원을 해주죠.
그런가?
아빠는 공격적으로 갈 테니까
예.
완이는 뒤에서 숨어 있어요.
뒤에서 숨어있으면 뭔가요? 아빠한테 쏘기! 아빠한테 쏘기!
공을 불렀습니다.
요즘은 동물원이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가젯이랑 스타파워가 없으니까 좀 하기가 힘드네요.
오, 이 녀석 제법 무빙이 좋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지금 체력이 없네요. 와우, 누가 파워 큐브를 그냥 대놓고 먹어주고.
아빠가 잡은 거죠.
아니, 파큐 상자 말이에요.
어디 있어요, 완이? 이제 같이 싸워줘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있어요. 뺨.
우리 여기 있다고 자꾸 저한테 알려주면 어떡해요. 오, 제 팔이 왜 이렇게 길어요?
가지신 것 같군요.
가제트인 줄.
<laughs> 왜 갑자기 가제트?
가제트의 긴 팔과 다리를 모르나요?
저는 21세기 사람이에요.
오, 살려줘요.
오, 좋았어. 아빠가 지금 뭐야?
자, 이제 세 팀 남았습니다.
두 팀이 싸우다가 갑자기 죽었나봐요.
갑자기? 1등을 했습니다, 드디어.
와! 조합이 좋네요, 확실히. 완디디디디.
아빠가 잘한 거 아닌가요? 크크크크.
빠지.
자, 이제 마지막 판을 해볼까요?
간다! 비앙스.
마지막 판이니까 캐릭터를 신중하게 잘 골라보시죠. 아빠는 보도 좋아해요.
자, 여기 지금 XP가 꽤 많이 찼습니다.
아빠는 보도 좋아해서 이번엔 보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누가 제일 자신 있나요?
리코는 어떨까요?
자신 있어요?
자신이 없어요.
<laughs> 그럼 자신 있는 걸로 해야죠.
달비트 귀엽다.
갑자기?
저는 그러면 이 친구.
어? MG를 한다고요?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은데요.
좋아요. 그렇다면 렛츠 스타트!
자, 마지막 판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1등을 하고 싶은데 아빠는. 완이는 어떤가요?
자, 이렇게
완이는 어떤가요? 몇 등 예상하십니까?
저야 뭐 당연히 1등 아니겠어요?
아닐 것 같은데요.
자, 좀 거만한 것 같지만 일단 해볼게요. 아, 뭐야. 시작부터 엠버의 엄청난 공격에 정신이 혼미해지는 것 같군요. 아빠 지금 이거 대치 상황이에요.
알고 있습니다. 오.
으! 아니 얘 막 똥 뿌리는데요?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요.
똥 뿌려! 뭐야. 컷!
여기 애들이 두 명이나 있어가지고.
너는 내 독 그거로만으로도 충분하단 말이지. 안돼 안돼 안돼!
아니, 좀 안 죽으면 안 돼요?
시작부터 팽팽하게 하잖아요. 이거 어떡하라는 건데요, 그럼.
뭐가 팽팽한 건지 모르겠는데요.
시작부터 이게 1등 쟁탈전을 막, 어? 아, 트로피를 잡으려고 막 애를 쓰잖아요, 막 엄청.
트로피요? 그래도 세 팀밖에 안 남았습니다.
궁을 날린 것 같진 않지만 궁을 날린 것도 같네요.
더블 킬.
제가 자꾸 죽었습니다.
진짜요? 내가 잡은 거 아니고요?
둘이 힘을 합쳐서 잡은 것 아닌가요? 5초만 버텨주세요. 못 버틴다 해도.
못 버틴다 해도 5초만 버티라는 건 무슨 말인가요?
그냥 버티지 말고 버티라는.
안 돼! 덕구로, 오, 다행히, 다행히.
아니 뭐야! 안돼! 안돼! 아빠 저 조종당해요!
일로 오지 마요, 일로 오지 마요!
아니 조종당한다니까요?
알고 있어요.
아이 죽었다! 사탕이 되게 단단하네요.
사탄이요?
사탕!
무슨 사탄? 오, 총알이 아.
으아, 결국 뒤통수를 맞고 2등을 한 저희였습니다.
다른 쇼다운 말고 다른 걸 한 판 마지막으로 해볼까요?
좋아요.
뭘?
막판은
뭘 하고 싶죠?
맵이 우리에게 좀 전적으로 유리한 걸 해봅시다.
그게 뭔데요? 아, 그거 안 좋아요.
서브웨이. 이건 뭔가요?
그거는 같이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렇군요.
이번에 진행하는 이벤트예요.
이건 뭘까요? 토큰 런. 아, 잠깐만.
네?
토큰 런. 아? 토큰을 가지고 뛰는 건가 봐요.
새로 생긴 것 같은데요? 5대5 녹아웃 한번 해볼까요?
그거는 딱히 댕기진 않는군요.
왜 댕기지가 않죠?
이거 한번 해볼까요? 1일 우승 맵?
쟁그램이요?
아니면 이거를 해봐도 되죠.
어떻게 생겼나요, 맵이?
이거는 맵을 볼 수 없어요.
누구로 할 건가요?
유저들에게 꼽히는 맵이거든요.
누구로 할 건가요?
자, 일단은 맵을 탐방하려면은 좀 피가 높은 애들로 가야 돼요. 셸리 가보겠습니다, 한번.
그럼 아빠는 브록으로 하겠습니다.
옙!
준비 완료.
노가웃인데
마지막 판인데 꼭 1등을 하고 끝내고 싶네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근데 저랑 완이밖에 안 들어와 있는데요. 응? 3명.
됐다. 휴.
자, 드디어 시작해 보겠군요.
그렇군요. 뾰로로롱. 오, 우리 팀에 그래도 좋은 팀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우리 팀에 좋은 팀이 많이 들어왔다고요?
예.
우리 팀은 한 팀인데 어떻게 좋은 팀이 들어오죠?
그럴 수도 있죠.
뭐라고요?
근데 여기 맵이 조금 평범한데요?
그러게요.
아주 평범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평범스랍니다. 짠데 내가 죽다니! 아빠를 지켜보겠습니다. 띠용띠용.
아빠 혼자 남은 거 아니죠?
아닙니다.
어디 있어요?
지금 모티스가 잘 싸워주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하지만 모티스도 두 명을 감당하는 것은 어려웠을지도.
안 돼요. 8비트, 8비트 안 돼요. 안 돼요, 8비트.
아, 모티스 두 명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아빠가 너무 못한 것 같아요.
제가 잘 해줘야 하나요?
잠깐 다른 데 정신이 팔렸었습니다.
어디요?
카메라가 돌아가가지고 설정을 안 하고.
여기서 막 때려, 막 때려, 제발. 가능해, 가능해. 아니야, 가능할 거야. 으아!
이렇게 한 판도 못 이기고 졌네요.
한 판 이겼잖아요.
이겼어요, 우리가?
예.
녹아웃에서 이번에 한 번도 못 이겼잖아요.
아니, 노가웃 말고요. 우리 듀오 쇼다운에서 이겼잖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아빠와 같이 브롤스타즈를 해봤어요. 자, 여러분 정말 재밌었죠? 그럼 다음에 우리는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